와라! 와라! 안녕하세요, 씨와입니다. 오늘은 오월 칠일, 내일 어버이날이네요. 내일 어버이날인데 오월 칠일, 오늘이 디 마이너스 일일입니다. 디 마이너스 일일. 이제 다 끝났어요. 이제 제가 계획으로 잡았던 삼십 일의 일정이 거의 다 끝났고요. 하, 내일 최종적으로, 어, 한번 몸무게를 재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 삼 킬로그램 정도 빠진 것 같긴 한데, 하, 오늘, 오늘은 간단하게 이제 가슴 운동하고 이제 유산소를 했는데, 어, 기계가 자전거가 익숙하지가 않아서 좀 운동 효과는 별로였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어제도 한 끼 먹고 그제도 한 끼 먹고 오늘도 한 끼 먹고 집에 들어와서 이제 보충제 한 잔을, 운동을 했으니까 보충제 한 잔을 마셨는데 그 외에는 먹지 않았고요. 어, 꽁치? 점심 메뉴에 꽁치가 있었거든요. 사실 별로 먹고 싶지는 않았는데 단백질을 좀 먹기 위해서 꽁치를 골라서 먹었고, 어쨌든 오늘은 좀 가슴 운동, 벤치프레스, 딥스 이렇게 했는데, 아, 배가 고프니까 뭐 운동이 이제 자극이 되기도 전에 힘이 다 빠져버리니까 참 운동도 제대로 안 된 것 같아요. 근데 좀 기분은 좀 상쾌해요. 뭔가 좀, 뭔가 좀 이제 가벼운 무게에서 너무 무리하지 않고 운동을 했기 때문에 땀을 조금 흘렸기 때문에 좀 상쾌한 것 같고, 하, 어쨌든 조금 피곤한 상태입니다. 내일이 이제 마지막이니까 내일 하고 이제 그 다음부터는 적절히 먹으면서 이제 운동도 병행하고 할 생각하니까 너무 기분이 좋네요. 그냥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. 알아. 왜, 왜? <laughs> 알아. 아이 새끼. 뭐 내일 최종적으로 점검을 하겠지만 한번 몸 상태를 볼까요?
뭐 내일도 이거랑은 별 차이 없을 거예요. 잘 보이지가 않네. 잘 보이지가 않는데 그래도 전에 맨 첫날 촬영했을 때 배 상태랑 완전 다르죠? 완전 다른 것 같아. 아직도 멀었어요. 아직도 멀었는데 완전 다르죠? 평평해졌죠? 가슴도 젖에서, 젖에서 가슴으로 좀 바뀌었죠? 아직 멀었습니다. 아직 멀, 멀었는데 그래도 하, 등은 잘 안 보여서 내가 뭐 어쨌든 이게 한 일, 이 킬로그램 빠지고 나서부터는 어, 몸무게가 거의 줄지는 않고 있거든요. 근데 딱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봤을 때 몸의 형태가 많이 단단해지고 있다. 어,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몸의 형태가 많이 단단해지고 있다. 그러니까 근육이 그만큼 다시 자라고 있고 지방이 그만큼 줄어들고 있다는 얘기죠. 그런 면에서는 어, 제가 그냥 눈으로 봤을 때 확, 확연하게 느껴지고 어, 굉장히 좋은 방향으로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어쨌든 굉장히 재미있었던, 뭐 별다른 내용이 없어요. 뭔가 이게 계속해서 뭔가가 새로운 게 나타나고 뭐 그런지는 않았는데 그래도 어, 여러 가지 느낀 점도 있고 어, 상당히 재미있는 경험이었습니다. 이거를 좀 정리를 해서 다른 분들한테도 어, 추천을 할 수 있게, 다른 분들이 좀 쉽게 적용할 수 있게 어, 좀 정리를 해야겠어요. 아주 재밌었고, 저는 한 번쯤은, 어, 누구나 한 번쯤은 어, 경험해 볼 만한 어, 방식, 라이프 스타일이라고 생각이 되네요. 어쨌든 뭐 내일 자세한 건 총평은 내일 더 자세하게 하기로 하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내일 계속 보고 하겠습니다. 내일이 마지막.